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
5월 23일 노량진수산시장 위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5월 22일 수산시장 말씀드리겠습니다.
오늘 현재 지금 보유한 물건은요, 청어, 전갱이, 무늬오징어 이 세 가지가 대표적으로 아마 움직일 것 같고요.
제가 적어놨네요. 저기 그 청어하고요. 현재 세 가지가
아니면 또 이렇게 시간이 좀 있으면은 제주도 뭐 성대라든가 가스코 이런 게 아마 또 나올 듯 하니까 일단은 뭐 아직 화면상에서는 비치지는 않는데요.
저렴하니까 이거 참고하시고 구매하시면
혹시 필요하시면은 미리 그냥 문자를 주시면은 혹시라도 있으면 제가 확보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
또 시간이 또 이르니까 성대라든가 조금 없지 않아 있습니다.
요즘 현재 대표적으로 움직이는 건요, 요즘에 민어가 좀 많이 비치고 있고요.
혹시라도 다른 준비를 그리고 지금 어제 잠깐 그 왕
자연산 농어하고요. 민어 같은 경우는 한 25,000원부터요, 한 35,000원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세트를 많이 확보가
물론 활어입니다.
어저께 그 4미,
그리고 자연산 농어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.
8미, 7미까지 이렇게 그 확보가 되고 물건을 판매를 했습니다.
보통 기본 3, 4kg대가 기본 사이즈고요. 한 큰 것들은 한 10kg까지도 나가는데요.
어제 같은 4, 5미 같은 경우는 현재 거의 다 한 짝 정도 나머지 그 6미라든가
가격대는 17,000, 8,000원 가격대입니다. 그리고 저희가 좀 더 추천하고 싶은 품목들은요, 요즘에 돌가자미가 사이즈가 뭐 한 800에서요, 큰 것들은 한 2kg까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요.
이런 저희가 이게 있으니까 미리 서둘러서 저한테 그 주시면 6천원이라도
요즘에 기름이 많이 올라와 가지고요, 맛도 좋고요, 가성비도 아주 좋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빼가지고 항상 그
평균적으로 요즘에는 10,000원에서 13,000원 정도 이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상 돼지수산 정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니, 집에서 이런 건 집에서 떠도 되지. 광어 얼마씩이야? 12,000원. 광어가 너무 싸니까 지방에서 안 올려버린단다. 네, 너무 비싸, 너무 싸니까. 예. 형님 뭐 드려요? 보는 걸 올릴 거 있냐 이거. 벤치. 형님 저기 돌돔 벤치 10,000원, 10,000원. 요즘에 그 철이라 맛이 있어요. 요즘에 그 이런 돌가자미가 지금 철이라 이제 기름이 좀 많이 올라가지고 요즘에는 비싸면 13,000원, 쌀 때는 10,000원인데 가성비도 좋고요. 맛도 아주 좋습니다. 민어는 오늘 25,000원부터요. 35,000원까지 있습니다. 민어도 평상시 작년에 대비해서는 많이 저렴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저희가 줄돔은 오늘 뭐 500g짜리부터요 3kg까지 가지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자연산 농어도 7, 8kg씩 7, 8kg짜리가 있는데요. 가격대는 한 17,000, 8,000원 정도 보시면 되고요. 대게는 예, 예상님.
키로 얼마짜리?
이거 저 좋은 거야 물건.
이거 완전 좋은 거야. 이거 3만 원 하세요, 그냥. 네, 35,000원 팔아. 3만 원 하시면 1kg 한 500 나와, 이거는.
안 죽어야 되는데.
아, 안 죽게 가져가면 되죠, 뭐. 얼음 좀 쳐가지고 가져가면 돼요. 이거 뭐, 둠비야 사장님 이거 해드려. 박스, 박스. 예, 요즘에 옥돔이 얼마예요? 35,000, 한 1kg 200, 1kg씩 나오는데 35,000원이면 가격도 괜찮고요. 횟감 될 정도로 좋습니다. 예, 이렇게 이 볼락이 이런 구이감 있고요. 예, 가스코, 전갱이, 벤자리, 이건 자연산인데 이거는 초밥이라보다는 이제 구이로 하시면 좋습니다. 예, 갑오징어 횟감이고요. 그리고 홍어는 저희가 가끔 사는데요. 키로에 한 7, 8천 원 정도 합니다. 암치가요. 예, 저렴할 때만 저희가 사놓습니다. 홍어는. 예, 요즘에 소라가 많이 떨어졌고요. 소라는 요즘에 10,000원 이하 7, 8천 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예, 무늬오징어는 요즘에 2kg 넘는 것들도 10만 원이고요. 옥돔, 성대, 전갱이, 자연 양식, 민어, 예, 자연산 광어. 오늘 뭐 평균 한 4kg대인데요. 한 12,000원. 좀 더 좋은 것들은 13,000원까지 오늘 합니다. 예, 우니도 항상 좋고요. 예, 금태. 금태가 요즘에 거의 제가 지난번에 말씀해 주셨지 일본이나 중국으로 수출을 많이 하기 때문에 금태값이 거의 키로에 10만 원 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